네, 안녕하십니까, 광닭입니다. 오늘 당근을 좀 파종하려고 합니다. 원래는 당근 파종을 제가 팔월 십일이 좀 지나서 팔월 중순 무렵에 하려고 그랬어요. 그런데 뭐 한낮 더위가 삼십오 도를 넘어서는 그 고온의 날씨가 계속되다 보니까 하루 이틀 하루 이틀 이렇게 미루다가 어느덧 팔월 이십일이 넘어서 처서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아, 더는 좀 늦출 수가 없겠다. 그리고 비가 요즘 간간히 내려줍니다. 그래서 이럴 때 비를 맞으면서 당근 파종을 하면 발아가 잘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당근 파종을 하려고 하고요. 오늘 말씀드릴 내용도 당근의 재배 단계별 핵심 키워드를 제가 네 단계로 구분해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맛있고 굵은 당근을 수확하기 위해서 거쳐야 될 핵심 단계별 키워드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당근의 밭 만들기는 핵심 키워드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유기물, 하나는 높이입니다. 이 두 가지의 키워드는 모두 다 공통적인 하나의 목적을 갖고 있어요. 그게 뭐냐면 굵고 긴 당근입니다. 그러면 유기물은 어떤 역할을 할까요? 바로 영양분의 공급도 영양분의 공급이지만 흙을 가볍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요. 그리고 이 흙 속에 빈 공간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요. 그렇다 보니까 무라든지 당근 같은 이런 작물들은 뿌리가 땅속으로 뻗어내려가기가 좋습니다. 그런데 무는 여러분들 길러보시면 아시겠지만 땅으로 들어가는 속성도 있지만 또 땅 위로 솟구쳐 올라오죠. 그건 너무 두꺼워서 그래요. 하지만 당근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당근은 그대로 뚫고 들어가는 속성이 있는 작물이에요. 그래서 흙이 좀 포슬포슬한 게 좋아요. 그 역할을 해주는 게 바로 유기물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얼마를 넣어주는 게 좋으냐? 뭐 당근은 제가 뭐 상업적 재배를 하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이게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넓은 평수는 얘기를 안 드릴게요. 한 평 정도 기준으로 반포를 쓰신다, 보통 이렇게 밭 만들 때 기준을 잡는데요. 반포 조금 더 쓰셔도 됩니다. 한 평 기준으로. 그러면 흙이 가벼워져서 뿌리들이 땅속으로 내려가기에 좋은 환경이 되는 겁니다. 자, 다음 당근의 이 포장지를 보면 뭐 어지간한 당근에는 다 오촌이라는 말이 써 있어요. 오촌. 이 오촌이라는 게 뭐냐면 십오 점 일오 센티미터의 길이를 오촌이라고 합니다. 유전적으로 오촌의 길이만큼 자라도록 돼 있는 당근이 바로 오촌 당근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기본적으로는 십오 센티미터 이상은 밭 높이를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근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제가, 어, 팁을 하나 드릴게요. 전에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못 보신 분들은 이거 잘 귀 기울여 들어보세요.
당근은 초기 사십오 일 동안 오촌 당근의 길이만큼 뿌리를 먼저 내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십여 일이 지난 다음에 당근을 뽑아보시면 두께는 굵지가 않은데 길이는 당근의 길이만큼 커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그게 바로 당근의 성장의 특성입니다. 그러다가 사십오 일이 지나고 나면 이제 근비대가 이루어져요. 그러면 여기서 또 하나 우리가 얻을 수 있는 힌트가 있습니다. 그 사십오 일을 전후해서 추비를 해주시면 근비대에 도움이 되겠죠. 그렇게 시기적으로 맞게 추비를 해주시면 근비대에 훨씬 효과적인 겁니다. 자, 그러면 초반에는 유기물을 많이 넣어서 약 사십오 일 동안 뿌리가 좀 잘 내려가도록, 좀 길게 내려가도록 해야 뿌리가 반듯하게 자라고 갈라지지도 않고, 어, 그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유기물과 밭의 높이가 중요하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땅 표면으로부터 조금 더 깊게 가셔서 당근이 좀 곧게 내려갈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런 두 가지, 흙을 가볍게 만들어주고 밭을 깊게 갈고 높게 갈아주는 것만으로도 곧고 굵은 당근을 수확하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주의사항이 한 가지 있어요. 묵은 씨앗을 사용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새 씨앗을 쓰세요. 보통 당근은 봄, 가을 두 번 재배하잖아요. 그러니까 양이 적은 걸 구입하셔서 봄에 한번, 가을에 한번 뿌리시고 그냥 끝내십시오. 그리고 그 다음에 다시 사서 다시 쓰십시오. 당근의 씨앗은 작잖아요. 이 작다는 뜻은 그만큼 씨앗 안에 에너지가 적다는 뜻이어서 오래 보관이 되면 그 에너지가 없어져요. 그러면 발아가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해묵은 씨앗 쓰지 마시고 해마다 새 씨앗을 쓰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보통 파종법은요, 지금 제가 한 것처럼 점파종을 하거나 혹은 이런 멀칭을 하지 않고 줄 파종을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점파종이라는 건 미리 재배 간격을 맞추어서 이렇게 구멍을 뚫어 놓고 파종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이제, 어, 솎아낸 다음에 재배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 줄 파종은 줄을 쭉 뿌린 다음에 여러분들이 솎아내는 과정을 통해서 재배 간격을 맞춰 주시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항상 이런 거 솎아내실 때 선택하기가 너무 어렵죠. 이걸 뽑자니 이게 굵어 보이고, 이게 뽑자니 또 이게 굵어 보이고, 그런 것 때문에 줄 간격을 맞추시기가 좀 어려워요. 그러니까 미리 점파종을 하시는 게 좀 편리합니다. 그리고 풀 관리도 사실 이렇게 멀칭을 하는 게 편하고요. 수분 관리에도 도움이 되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점파종을 해서 재배 간격을 맞추고 이 안에 소량의 씨앗을 뿌린 다음에 그 안에서만 솎음 작업을 합니다.
뭐 뭐가 낫다라고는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여러분이 비닐 씌우는 게 싫으시다 그러면 줄파종 하셔도 되고, 뭐 여러분의 그건 선택입니다만, 어, 그런 줄파종과 점파종이 있다라는 거 아시고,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심으시는 깊이예요. 그 다음에 심는 방법이에요. 그게 뭐냐면 씨앗이 작기 때문에 들고 일어나기가 힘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깊이 심으시면 안 돼요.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또 너무 얕게 심으면요, 흙 표면이 쉽게 마르잖아요. 그럼 건조가 쉽게 일어나서 발아시키기가 어려워요. 그렇지 않아도 발아율이 낮은 당근이라서 많이 뿌려야 됩니다. 이 한 구멍에 뿌릴 때도 한 꼬집씩 뿌리셔야 돼요. 그런데 하물며 이게 얕아가지고 건조가 쉽게 되면 발아가 잘 안 됩니다. 그렇다 그래서 씨앗을 심어놓고 물을 자주 주시잖아요. 그럼 씨앗이 가볍다 보니까 이게 떠내려가거나 패여서 튕겨나갈 수도 있고, 또는 새나 뭐 땅속 어떤 동물들이 와서 해코지를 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참 어렵습니다, 당근이. 그래서 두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건조가 쉽게 일어나지 않게 하는 파종법. 그건 제가 다른 씨앗을 뿌릴 때도 여러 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자, 먼저 뭐 점파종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줄파종도 같이 적용하시면 돼요. 흙을 한 오 밀리미터 정도 파세요. 그 다음에 거기에 씨앗을 뿌리기 전에 물을 먼저 주시는 거예요. 물을 흠뻑 주십시오. 한 두 차례 정도 가라앉을 때까지. 그러고 나서 그 위에다가 씨앗을 물이 완전히 빠지기 전에, 물이 조금 남아있을 때 한 꼬집 정도를요, 이렇게 흩어 뿌리세요. 흩어 뿌리라는 이유는 나중에 솎아낼 때 너무 가까우면 뿌리가 서로 엉켜있기가 쉬워요. 그러니까 좀 흩어 뿌려서 나중에 솎아낼 때도 좀 쉽게 솎아내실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흩뿌리시라는 겁니다. 그렇게 한 다음에 흙을 덮고 물을 주지 않는 겁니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물이 지표면으로 올라오는 성격이 있어서 위로 계속 올라오면서 물 공급을 해줘요. 그러니까 이 지표면이 마르질 않아요. 씨앗을 뿌리고 나서 지표면에 물을 주시잖아요. 그러면 물의 증발이 일어나면서 금방 딱딱해집니다. 그러면 그만큼 당근이 올라오기가 어려운 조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파종법 하나 기억하시고, 걱정이 되신다 그러면 농업용 하얀 부직포 있어요. 그걸로 덮어 놓으시고 그 위에다가 물 주셔도 돼요. 하지만 검정색 부직포 안 됩니다. 차광망도 안 됩니다. 당근은 빛을 봐야 돼요. 그리고 부직포를 씌워놔도 발아가 되면 즉시 걷어내셔야 됩니다. 잘못하면 웃자라요. 당근이 초기에 웃자라면 잘 못 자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싹이 났다라고 생각되면 바로 걷어내셔야 됩니다. 어느 정도 성장이 되면 솎음을 하셔야 되느냐? 본잎이 두세 장 나오면 솎음을 하시면 돼요. 일 차 솎음입니다. 그리고 이 차 솎음은 사, 오 매 정도. 본잎, 떡잎 말고요. 본잎이 사, 오 매 됐을 때 이 차 솎음 하시면 돼요. 솎음의 원칙은 뭐냐면 될 놈 될이라고 제가 늘 강조드려요. 즉, 크게 자랄 놈만 남겨놓고 솎으시는 거예요. 일 차 솎음에서는 두 개 내지 세 개를 남겨놓고 솎음하시는 거고, 이 차 솎음에서는 최종 하나만 남겨놓고 솎음하시면 돼요. 솎음을 할 때마다 작은 거 위주로 뽑아내시면 되죠. 그 다음에 너무 가까이 붙어 있는 거 위주로 뽑아내시면 되죠. 그 다음에 잘 못 자라고 있는 녀석 솎아내시면 됩니다. 그런 기준으로 솎아서 두 차례 솎아내셔서 마지막 하나를 남겨서 재배 간격을 완성시키면 되겠습니다. 시월 달에 들어가게 되면요, 이제 비도 잘 안 오고 건조해집니다. 당근은 그때가 근 비대기예요. 그때 근의 비대가 막 이루어지는데 물이 부족하면 안 돼요. 그래서 물을 자주 주셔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매일 물을 주시는데 안 됩니다. 그렇게 되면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요, 지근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지근. 뿌리에서 가지처럼 뿌리가 또 나옵니다. 실뿌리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손가락보다 좀 가는 그런 지근들이 막 생겨요. 그러면 이게 흉측해집니다. 뿌리가 갈라지는 거하고는 또 달라요. 그런 지근들이 생기면 모양도 안 좋을 뿐더러 그런 지근들을 다 잘라내면 상처가 생기잖아요. 그럼 저장도 잘 안 됩니다. 우리가 파는 사람들은 아니지만 그런 좀 흉측한 건 좀 피해 주셔야죠. 자, 그래서 물주기를 많이 하면 그런 지근의 발생이 많아지고 또 하나 표면이 거칠어집니다. 그러니까 물주기는 일주일에 두 번 정도만 흠뻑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물관리까지 하시면 십일월 달에 서리가 내리기 전에 수확하시는 그걸로 가을 당근의 재배는 끝이 나게 됩니다. 단계별로 이것만 명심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가을 십일월 여러분들이 아주 굵고 곧고 맛있는 당근 수확하실 수 있습니다. 뭐 가을 당근뿐만이 아니라 모든 가을 작물의 풍성한 수확 응원하겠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